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니드인 군고구마맛 구마효소를 섭취하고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 결혼식이 얼마 안 남아서 다이어트는 해야 하고 먹고 싶은 건 많고 안 먹을 순 없고 그럴 때 구마효소를 섭취하면 너무 좋아요. 식사 후에 제가 꼭 먹는 저만의 집중관리 제품, 예랑이도 함께 빼야 돼서 같이 먹고 있어요. 식후엔 구마효소로 한포 습관 들여서 고민을 분해해 볼게요. 작은 한포 습관의 차이, 구마효소는 100% 국내산 발효 혼합 곡물인 현미, 대두, 보리, 수수를 사용하여 안심하고 믿고 먹을 수 있고 가벼움을 위한 순환 boost up을 할 수 있어요. 가벼움을 위한 easy burning blend와 효소의 활성을 더해줄 조효소, 비타민 미네랄 10종을 함유하고 있고 완벽하게 재현한 군고구마 맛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효소는 체내 모든 신진대사 과정을 과속화하고
특정 작업을 수행해요.
또한 효소는 매우 효율적이어서 일반적 화학 반응보다 반응 속도를 1억에서 100억 배까지 높일 수 있어요. 많이 먹은 것 같지도 않은데 왜 점점 속은 더부룩하고 빵빵한 기운이 올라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신 적 있나요? 나이가 들수록 효소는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우리 몸속의 효소를 잘 지키고 잘 채워야 해요. 효소는 장내 세균층에 이로운 영향을 많이 주어 체질 관리를 좀 더 쉽게 하도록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저처럼 과식이나 야식을 즐겨하거나 평소 소화가 잘 안 돼 속이 더부룩하시거나 뱃속 가득 찬 빵빵함이 불편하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그럼 오늘도 식후에 한포 해볼게요. 구마효소 섭취 방법은 1일 1에서 3포 직접 또는 물과 함께 섭취하시면 돼요. 올리브영 온 오프라인에 다 입점되어 있는 핫한 효소로 초간단하게 맛있는 체질 관리를 할 수 있어요. 아침, 점심, 저녁 아무 때나 먹어도 좋지만 특히 과식이나 야식을 하고 나서 먹었을 때 좋았어요. 효소 특유의 쿰쿰한 맛이나 향이 없고 군고구마 맛으로 달달하고 고소해서 맛있어요. 야식 먹고 그냥 자면 다음날 속이 더부룩해서 하루 종일 빵빵한 느낌인데 야식 후에 한포하니까 확실히 다음날 몸이 가볍더라고요. 관리는 열심히 하는데 여전히 갑툭튀 똥배가 고민이라면, 아니면 크롭티 한번 입어보는 게 소원이라면 구마효소로 무거운 고민 달콤하게 완전 분해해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